아니 제가 이 중국 중국 비밀경찰서 때문에 저 새끼들 조질라고 하는데 민주당 애들이 여러분 어떻게 나오냐면, 제가 걔네들 그 트위터하고 댓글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뭐 윤, 윤 대통령 누구 누구 측근 누구도 뭐, 뭐 했네, 중국하고 어쩌네 저쩌네, 걔네들 그렇게 댓글을 올려요. 근데 그 뭐 이러면서 뭐 국민의힘에 누구는 안 그랬냐 이런 식으로 쟤네들이 막 댓글을 올리는 거야. 물타기를 타는 거야. 근데 정말 열받는 건 이 국민의힘 사람들은 어리버리 된 거거든. 진심으로 그랬다라 쓸지도 모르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근데 이 맥락을 보면 이 사람들은 그냥 이 심리적인 이 확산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행사, 행사니까 가거나 이런 거야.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제가 우파 편드는 인간이니까 참고하고 들으세요. 그런데 이거 국민, 그 민주당 때 있잖아요. 민주당, 문재인 정부에서 방치된 거잖아요. 문재인 정부에서 방치되고 사실 박근혜 정부도 연결이 되어 있지. 그러니까 지금 미쳐버리겠는 거야. 친중 경찰서가 나왔는데 국민들이 공분을 하면서 난리를 쳐야 되는데 이게 진영 논리로 가버리니까 물타기가 돼버리는 거야. 아니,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내 편이야. 내 편 새끼가 친중짓했어. 그러면 조져버리는 게 우리 편도 우리 편이고 우리 편이고 뭐 나발이고가 아니라 이 새끼들은 그냥 정치에서 축출해 이런 식으로 여론이 가야 되는데 진영 논리로 가서 이게 물타기가 너희도 그랬고 우리도 그랬고 그러니까 중국 문제는 덮고 가자, 비밀경찰서 문제는 덮고 가자, 언론도 지식인 사회도 정치권도 이렇게 넘어가는 게 이게 나, 제정신이야? 이게 제정신인가요, 여러분? 아니 뭔가 생각이 잘못돼 있는 거 아니? 이걸 이게 진, 진영 논리에서 양쪽이 한쪽만 문제가 있고 한쪽은 문제가 없지 않으면, 그러니까 서로가 양쪽에 다 문제가 있으면 그냥 덮고 간다. 이게 지금 그러면서 여론에서도 이거 언론도 문제죠. 이게 좌파 좌우의 언론이 문제인 건데 이게 이런 비밀경찰서가 나왔을 때 말이에요. 비밀경찰서 문제가 나오고 중국 스파이 문제가 나왔을 때 호주는 발칵 뒤집히고 일본도 발칵 뒤집히는데 대한민국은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게 넘어갈 수 있냐고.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말이 되나? 그리고 유튜버들도 있고 뭐 기타 등등 한데 이게 있잖아요. 와, 나는 나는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나라가 망하려고 하니까 국민들도 머가리가 나갔고 지식인들도 머가리가 나갔고 정치인들은 더더욱이 그리고 재벌들까지 이러는 거는 이러는 거는 깡패 새끼들이 있잖아요. 깡패 새끼들이 날뛰면서 뭐 인수인계 하겠다 뭐 뭐 이러는 것까지도 꼴 보기 싫어 죽겠는데 이런 식이면 나라 그냥 먹힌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이거 어떻게 풀어내야 돼요? 이 지경이 나면. 이 지경이 나서, 그래서, 하, 그러니까 저는 되게 그래요. 어쨌든 간에 더, 자, 더 센 게 나와야지. 더 센 게 나오고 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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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돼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있는 좌우의 정치인들을 싸그리 다 그냥 박살을 내는 정도의, 응? 그 인식의 대전환이 벌어질 때까지 이거는 계속 누적될 겁니다. 이, 이 제가 본 이건요, 대한민국의 이 나라가 망하지 않으려면, 망하지, 나라가 망하지 않으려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 정도의 그 정도 나라가 온통 시끄러운 일로 중국과 관련된 스캔들이 더 큰 게 나와야지 사람들이 정신을 차릴 거예요. 이건 좌도 아니고 우도, 우의 문제도 아니고 대한민국에 우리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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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고 살던, 응? 그리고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살던 우리의 모든 문제점들이 중국이라는 키워드로 폭발할 것이다. 미쳤어요?